세트 미술은 이런 컨셉이 될 것 같습니다.
음. 아, 세짱 이쁘다. 네. 컨셉 좋은데? 아, 그 아이유네 쪽은 뭐래?
아, 그게 미담 측에 연락해보긴 했는데요.
음. 아.
지금 아이유님 일정이 꽉 차 있으시다고 해서 확인은 해보시겠다고 하는데 아직 답장 못 받았습니다.
어. 음. 아니, 내가 한번 연락해볼까?
음, 대표님 직접 해주시면 너무 좋죠.
어, 그래. 어, 뭐 지은이랑 친하니까 내가 하면 돼. 응.
오, 알겠습니다. 그러면 아이유님 출연하시는 걸로 알고 그렇게 준비하겠습니다.
어, 어. 알았어. 왜, 뭐, 웃겨? 어, 아니. 어, 나 할, 하면 돼. 친해. 아, 진짜로 친해. 어. 네. 아, 네네네. 아이유 씨, 네. 아니, 그, 다른 게 아니고요. 그, 다음 주에 우리 같이 한 노래 그 뮤비 찍는데 혹시 주...
밤 가나 따라 마바사.
큰일 났네. 야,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아, 잠시만. 수준, 수준, 다시. 야, 지은이 모르는데?
그때 대표님이 직접 말씀 나누셨다고.
아, 나한테 전화로 온다 그랬는데 이럴 일이 없는데 어떡하지?
근데 뒤에 아이유님 파트가 엄청 긴데 이거 어떻게?
아, 그러네. 아, 그러면 뭐 일단 사람 많으니까 뭐 아이디어 내서 해결하고, 네, 뭐 우리끼리 하죠 뭐. 네, 하면 돼요. 네, 네, 일단 해, 해보죠. 네, 일단 네, 오케이, 갑시다.
너 고민해 매일 밤 길거리를 걷다 보면 계속 계속 네 생각이 나. 이런 내 모습이 왜 낯설까? 간다면 그냥 웃어줘. 모든 것을 알려줄게 오늘 밤.
오케이.
내가 나쁜 남자처럼 보여도 너를 볼 때면 맘이 여려져. I wouldn't mind if I had your heart. 아이유님 오셨어요. 손을 잡아 따라와. 맑은 날씨 보름달 가르쳐줘. 오늘 밤 가나 따라 마바사. 손을 잡아 따라와. 맑은 날씨 보름달 가르쳐줘. 오늘 밤 가나 따라 마바사. 손을 잡아.